있는데 그거 여쭤보신 분들이 많, 치료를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제가 병원 다닌다고 하는데 이제 궁금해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받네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 사실 매일 그 돈이면 적은 금액은 아닌 것 같아요. 비용도 부담스럽고, 그리고 네, 그래도 view는 참 예쁘지만 운전하기는 쉽지 않고, 열흘 동안 출퇴근하면서 제 차에 남은 건 언젠가 이제 몸이 더 불편해지고 장애를 갖게 됐을 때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희선입니다. 드디어 라디컷 5차가 끝났습니다. 예! 열흘 동안 매일 병원을 왔다 갔다 했어요. 주말에는 응급실 가서 맞고 했는데, 와, 이게 생각보다 <laughs> 너무너무 피곤한 거예요. 저희 집에서 병원까지 편도로 한 40분 걸리거든요. 근데 그게 이게 그냥 평지가 아니라 산길이에요. 꼬불꼬불길. 그래가지고 운전하는 것도 힘들고, 또 가서 주사를 2개를 맞고 전기치료, 운동치료, 작업치료를 하는데, 제가 극제이여가지고 시간을 쫓기는 거 되게 스트레스 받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주사를 먼저 맞고, 그리고 이제 운동치료랑 작업치료에 시간을 맞춰 가야 된다는 압박감이 되게 피곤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랬고, 열흘 동안 잘 맞았고요. 열흘 동안 하고, 운동치료랑 작업치료를 하면 선생님들께서 제 손에 이제 근육들도 풀어주시고 팔을 만져주시고 막 해요. 그럼 확실히 팔이 부드럽긴 해요. 그래서 제가 맨날 이제 운동 시작하고 재활 시작하고 나면, 아, 이제 주사 끝나도 계속 해야지 이런 마음을 먹어요. 먹기는. 근데 열흘 정도 하고 나니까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한테 말씀드렸어요. 스케줄 빼달라고. 그냥 30분씩 선생님 해주시는데, 제 시간을 잡아놓을 순 없으니까 시간 빼달라고 말씀드렸고, 다음 이제 6차 시작할 때 스케줄 잡아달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 밖에 보이세요? 여기 두륜산 꼭대기예요, 지금. 두륜산 꼭대기고 예쁜 하늘을 보여드리려고 여기 자리 잡았고요. 아니 사실은 <laughs> 집에 가면 애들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여기서 찍는 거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처음 이 병 진단을 받는 과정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말씀을 드렸고 영상에 있는데, 그거 여쭤보신 분들이 치료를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제가 병원 다닌다고 하는데 이제 궁금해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해서 조금 정리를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이제 영상을 켰고요. 일단 이 병은 아시다시피 완치병은 아니에요. 그래서 안 그래도 주사실 선생님이 이제 주사를 매일 맞으러 가니까 친해졌는데, 선생님들도 이 병을 잘 모르시잖아요. 간호사 선생님이 이거 맞으면 다 나아요? 그러시더라고요. 저도 그러고 싶은데 그러진 않고요. 일단 완화제, 댓글로 완화제가 무엇이냐 이렇게 하신 분들 계신데, 일단 이게 병이 어쨌든 계속 나빠지는 병이니까 병이 나빠지는 속도를 느리게 해주는 지연제, 완화제 이런 개념이고요. 그게 라디컷 주사라고 해요. 근데 이 라디컷 주사가 그 링겔로, 그 주사 바늘로 해서 정맥 주사라고 하죠. 그렇게 주사를 맞는 거고, 열흘을 연속으로 맞아요. 근데 정확히는 2주 안에 열흘을 맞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분들은 이제 주말에 안 맞고 2주 안에 열흘을 맞는다고 하시는데, 어쨌든 2주에 열흘을 맞아요. 그러면 그 다음 2주를 쉬고 그 다음 주에 또 다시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4주 텀으로 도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주 화요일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딱 열흘을 맞았거든요. 그럼 이제 2주 쉬고 그 다음 주에 다시 시작인 거죠. 그러니까 생각보다 되게 바쁜 일정인 거예요. 근데 주사 맞을 때 뭐뭐로 맞냐면, 라디컷 주사는 1시간 안에 맞으라고 써 있어요. 1시간 전후로 해서 맞으라고 써 있고, 라디컷 주사 맞고 그 비타민 주사도 같이 맞거든요. 그래가지고 비타민 주사까지 맞으면 보통 한 1시간 반 정도 걸려요. 그렇게 주사를 매일 맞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번 4차 때 외래에서는 비타민 주사를 따로 안 해주셨어요. 입원에서는 맞게 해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이번에 5차 하면서 여쭤봤어요. 선생님, 저 외래로도 비타민 맞을 수 있나요? 그랬더니 해주신다고 하셔갖고 외래로도 비타민하고 라디컷 주사 같이 맞고 있고요. 근데 이게 두 개를 같이 연결해서 맞진 않고 라디컷 주사를 맞고 비타민 주사를 연결해서 맞아요. 그렇게 맞고, 그리고 나서 운동치료, 작업치료, 이거는 뭐냐면 어쨌든 이 병이 근육이 빠지는 병이다 보니까 근육이 굳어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보면 제가 컨디션이 제일 안 좋았을 때가 3, 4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심 진단 받고 4월, 5월 초 그때쯤엔 진짜로 조금만 팔을 써도 너무 팔이 아프고, 제 영상 보면 팔 아프다 영상 되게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진짜 자전거 조금만 팔 같이 해도 너무 팔이 아프고 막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심리적인 게 좀 컸던 것 같긴 해요. 뭐냐면 제가 3월, 4월 달에 너무 갑작스럽게 이 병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됐고, 원래 계속 불편하긴 했지만 어떤 건지 몰랐기 때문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무리도 하고 하면서 쥐도 많이 났거든요. 왜냐면 손을 쓰면 확실히 예를 들어 안경을 닦는다거나 물뚜껑을 따거나 이러면 손에 막 어김없이 쥐가 났어요. 근데 지금은 억지로 애써 그런 걸 하지 않으니까 쥐가 나는 빈도수도 줄어들고, 그리고 조금 무거운 것도 일부러 들지 않고 하니 일상생활에선 좀 편안해진 거죠. 근데 어쨌든 약도 먹고, 이제 주사제 말고 유리텍이라고 해서 먹는 약이 하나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먹고 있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먹고 있는 그 한양대에서 처방 해주신 약들도 같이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치료제는 먹는 주사, 그 링겔로 라디컷 주사 맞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먹는 약 유리텍도 먹고 있고, 그 외에 뭐 비타민이나 미세혈관 무슨 그런 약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 4월 달에는 어쨌든 안 좋았던 것 같긴 한데, 지금도 안 좋긴 한데요. 그때보다 컨디션이 확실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팔에 쥐나는 빈도도 줄고, 예전에 저 등을 못 긁었거든요. 지금도 못 긁긴 한데, 한참 막 4월 달에는 진짜 팔을 조금만 들어도 막 쥐가 나고 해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운동치료랑 재활치료를 열심히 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집에서 스트레칭도 계속 해주고 그러면서 조금 팔이 편안해진 것 같아요. 아니 약을 먹어서 그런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좀 편안해지긴 했어요. 그렇지만 좋아진 건 아닌 건, 원래 예전에는 두 번째 손가락만 힘이 확실히 빠졌는데 이제는 세 번째, 네 번째도 좀 불편하고, 그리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좀 구부러진 거 보이시죠? 필라면 쫙 필 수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손이 좀 구부러져 있고, 그리고 느낌에 자꾸 얘네 둘이 붙어요. 이 두 개 손가락이. 여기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좀 근육이 빠지는 느낌은 있지만 일상생활 할 때는 좀 나타났던 증상들은 조금 편안해졌다라는 거. 근데 생각을 해보면 운동도 열심히 한 것도 있고 또 이 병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마음도 달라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3월, 4월 달엔 저도 너무 당황스럽고 힘드니까 좀 심적으로 많이 좀 이렇게 깔아앉았고 두렵죠. 그리고 사실 제 댓글에도 썼지만 저랑 비슷한 시기에 진단받은 분들 중에 벌써 와상이신 분들도 계시고, 또 한양대 1차 입원했을 때는 사실 정말 현타가 너무 많이 왔거든요. 너무 다 이 병을 가지신 분들의 진행 속도를 보면서 막연한 두려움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해남에 있으면서 그런 두려움도 일단 안 보니까 <laughs> 사람은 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받아들이고, 또 제가 요즘에 읽는 책에서 구루미님이 쓰신 휠체어 타신 소아마비를 가지신 분이 쓰신 책에 휠체어를 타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장애인의 활보는 사치가 아니다 이런 책인데, 그 책이 여성 휠체어 타신 장애인분들을 인터뷰한 내용이에요. 근데 거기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중에 한 분이 근육병이셔서 그분도 계속 이제 안 좋아지는 병인데, 끊임없이 뭔가 계속 계속 없던 장애가 더 생기고 없던 불편함들이 더 생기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더 우울해하고 속상해하고 하면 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 불편해지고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오늘도 아침에도 약 먹다가 이제 약 봉지를 까는데 미세한 작업이 잘 안 되니까 약을 계속 떨어뜨리거든요. 계속 떨어뜨려. 그러면 좀 짜증이 나요. 그렇지만 그런가 보다. 그냥 어쩔 수 없는 일이니까 어쩔 수 없는 일에 화내고 에너지를 소비하기보다는 그러고 사나 보다. 이제 그러고 살아야 되는 게 나의 몫이고, 그리고 그 책에서 하는 말이 어쨌든 장애를 가진 삶도 살아가는 거고 누구나 똑같이 죽는 거지만 그 안에서 경험하는 치가 다른 것뿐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언젠가 아주 먼 일이면 좋겠고 그러리라 믿지만 언젠가 이제 몸이 더 불편해지고 장애를 갖게 됐을 때도 조금 더 받아들이고 잘 지낼 수 있는 마음가짐에 대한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마음들도 들어요. 물어부살 나가고 사람들이 이 병을 많이 알려주세요 막 이렇게 하는데 이 병뿐만이 아니라 조금 어쨌든 난치 희귀병이든 우리 사회에서 소수자들 좀 이렇게 정말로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불편한 사람들에 대한 목소리를 나도 조금 더 내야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아주 정말 아직은 정말 부족하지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을까 여러 가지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잘해봐야겠다. 그리고 나도 몰라서 헤맸던 것들을 좀 뒷사람들에게도 설명을 해주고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브이로그 영상들을 보면 영상미도 너무 좋고 감각적이고 예쁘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맨날 이렇게 자동차 핸들 보이고 <laughs> 말만 줄줄이 하고, 근데 이게 성향인 것 같아요. 저는 MBTI에서도 STJ고 홀랜드에서도 E 성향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막 예쁘게 꾸미고 이런 건 진짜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제 영상이 예쁘진 않지만 이렇게 정보 전달하고 말로 잘 풀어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료는 그렇게 받고 있고요. 이제 또 이제 치료비들 여쭤보신 분들 많으세요. 네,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라디컷 주사는 비급여고요. 비급여여서 지금 여기 옆에 영수증이 있어요. 비급여여가지고 그대로 읽어드리면 오늘 비용은 이게 제가 그러니까 신경과에서 라디컷 주사를 받고 재활의학과에서 재활치료를 받잖아요. 그래서 영수증이 두 장이 나와요. 두 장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좋아요. 왜냐면 실비는 과별로 정산이 돼서, 그러면 재활의학과에서 치료받은 거는 산정특례돼서 10,000원 조금 넘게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다니는 병원이 종합병원이어서 10,000원 조금 넘는 금액을 실비로 받을 수가 없어요. 그냥 제가 내는 거고. 그리고 이제 신경과에서 라디컷 주사 맞은 건 17만 1,555원이네요. 제가 낸 돈이. 그러니까 매일 저는 약 한 19만 원 정도씩을 결제하는 거예요. 매일 통원할 때 매일 19만 원, 중간에 피검사한 날은 20만 원 조금 넘었고, 응급실 간 날도 20만 원 조금 넘었고요. 그러니까 보통 19만 원에서 21만 원 정도로 매일 결제를 했고, 비싸죠. 맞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실비로 환급을 받기는 하는데 뭐 한 80%, 90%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받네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 사실 매일 그 돈이면 적은 금액은 아닌 것 같아요. 비용도 부담스럽고. 그리고 저희 집에서 병원까지 40분 편도잖아요. 신호등이 하나도 없는데 40분이 걸리는 거예요. 길도 하나도 안 막히는데. 이렇게 산을 넘어 다녀서 그래요. 네, 그래도 view는 참 예쁘지만 운전하기는 쉽지 않고, 열흘 동안 출퇴근하면서 제 차에 남은 건 봉지 하나 가득 남은 쓰레기. 왜냐하면 제가 이제 오다 가다 배고프니까 이렇게 견과류도 먹고 단백질 바도 먹고 어제처럼 막 삼각김밥도 먹고 이런 쓰레기들을 봉지에 예쁘게 담았더니 한 가득 남았네요. 그렇게 한 가득 남아 있고요. 이렇게 치료를 받는 것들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라디컷 치료를 그럼 언제까지 치료를 받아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도 잘 몰라요. <laughs> 저도 잘 모르고, 여기 해남에 와서 치료 시작할 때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보통 5, 6차 정도까지 맞는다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그리고 제가 오기 전에 인터넷 막 했을 때 보통 10차, 1년 정도 맞는다라고 검색을 했었는데, 제가 4차 때인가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언제까지 맞아야 될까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보통은 이제 라디컷 주사는 초기에 효과가 좋아서 초기에 많이 맞는데, 보통 진행이 많이 돼서 이제 휠체어를 타거나 장애 진단을 받거나 하면 그때쯤 라디컷 치료를 중단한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보통 5, 6차라고 얘기를 하셨었어요. 근데 전 다행히 아직 5차가 끝났는데도 아직 멀쩡하니까 감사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보면 막 60차가 이렇게 맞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맞을 수 있는 만큼은 맞으려고요. 그리고 먹는 약이 지금 개발되고 있대요. 임상 중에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먹는 약으로 개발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이제 한양대 가서 약도 타고 의사 선생님도 뵐 예정이에요. 그래서 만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서울대 간 거는 근전도 검사를 다시 잡아놨었거든요. 근데 얼마 안 되기도 했고, 제가 봄에 4월에 근전도 검사를 했으니까 얼마 안 되기도 했고, 또 10월 달에 제가 막 병원 다니고 하느라 바쁠 것 같아서 애들도 있고 해가지고 오늘 병원에 전해서 그 예약을 미뤘어요. 그래서 오늘이 9월 초인데 제일 빠른 날짜로 미뤄주세요 그러더니 3월로 잡혔어요. 그러니까 몇몇 분들이 저한테 댓글로 서울대 예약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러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초진은 더 잡기가 힘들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 재진인데도 그렇게 3월 달에 겨우 잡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예약이 잡혔던 게 진짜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역시 운 하나는 기똥찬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서울대 근전도 재검은 내년 3월 그때쯤이면 한 번 정도 더 해봐도 좋을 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지금처럼 라디컷 치료하고 먹는 약 잘 먹고 그렇게, 그리고 집에서 이제 스트레칭하고 실내 자전거 하려고 샀어요. 그런 것들을 집에서 틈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주절주절 얘기하는 것들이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물어보살 보시고 저한테 이제 연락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오랜만에 연락하신 분들 전화는 사실 잘 안 받았어요. 왜냐면 또 전화하면 물어보실 거고 또 저한테 막 이렇게 묻는 분들도 계세요. 어떡하니? 안 됐다. 아니, 안 됐다는 문자로 안 왔지. 이제 제가 전화를 안 받으니까 제가 제 블로그를 링크를 보내드리거든요. 그분들께는. 그러면 그분들께서 그래도 애들은 해맑더라 이런 글을 쓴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되게 그 말이 아기가 있어서 한 건 아니라는 건 아는데 좀 그렇더라고요. 우리 애들이 잘 지내지, 잘 못 지내진 않는데 잘 지내는데 여튼 그랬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연락하신 분들은 제가 전화를 안 받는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링크 보내드린 것처럼 전화로 이렇게 막 줄줄이 주절주절 설명드리기가 어려워서 그렇다는 거 말씀드리고, 저한테 중간중간 치료는 어떻게 되는 거야 라고 물어보시는 지인들에게도 아, 나중에 설명해 줄게 그냥 그러고 넘어갔는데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 영상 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 지인들도 사실은 이제 좀 몇 달 지나서 많이 괜찮아지긴 했겠지만 여튼 저에 대해서 마음을 많이 쓰고 있잖아요. 궁금해들 하시고 하신데 어떻게 지내는지도 설명드리고 안부도 전하고 또 잘 지내고 있다라는 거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하고요. 혹시 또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감사해요. 전 이제 열흘 치료 끝났으니 다음 주 서울 갔다 오고 이제 또 2주 잘 쉬고 6차 때까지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